비오는 날 전주 아중호 수변 산책로를 걷다가 이미 봄이 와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며칠 동안 계속 내리고 있는 봄비로 인하여 아중호 여수로에는 물이 넘쳐 봄노래를 부르며 흐르고 있습니다. 여수로 옆의 돌계단을 따라 아중호 뚝 위로 올라섭니다. 평소 같으면 많은 사람들이 맑은 호숫가를 걷고 있겠지만 오늘은 계속 비가 내리고 있어 걷고 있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여수로 바로 위 산에는 미처 개설하지 못했던 수변 탐방로 이백구십삼 미터를 올해 삼월 말까지 완성하려고 공사 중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예전 아중호는 호수 아래쪽에 있는 변원에 농업용수를 공급하는 데 주로 사용했으나 지금은 변원이 거의 없어져 전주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죠. 그러하기에 전주시에서는 이곳 아중호 일대를 전주시 관광명소로 만들기 위해 여러가지 시설을 만들고 정비를 하고 있는데, 그 일환으로 이천이십구 년까지 전주 한옥마을과 이곳 아중호를 연결하는 약 삼 킬로미터의 관광 케이블카를 설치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전주시의 명물이 하나 또 생기겠죠. 호숫가에는 작년 가을에 물들여 입었던 옷을 아직 벗지 못한 감태나무가 새싹이 돋을 날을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산책로 옆에 서 있는 오리나무도 새잎과 꽃을 피우려 볼록볼록해졌습니다. 아중호수 수상 데크 광장입니다. 날씨가 좋을 때는 많은 음악인들이 이곳에 모여 자주 버스킹을 하는 곳이랍니다. 부슬부슬 비는 내리지만 호수 속의 데크길을 걸으며 듣는 새소리, 비록 구름에 덮여 있지만 물 위에 비친 그림이 너무나도 아름답죠? 호숫가에 서 있는 수양버들입니다. 이미 봄 기운을 받아 푸른 옷으로 갈아입었죠?
매화도 벌써 꽃망울을 터뜨렸네요. 흔히들 기상이변, 지구온난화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아마도 금년 봄 소식은 예년에 비하면 보름 이상 빨리 온 것 같습니다. 봄이 빨리 온 것이 꼭 좋은 일만은 아닐 것입니다. 작년에도 사월의 늦추위로 인하여 과일나무 꽃이 냉해를 입는 바람에 사과, 배, 복숭아 등의 값이 엄청 비쌌잖아요.
이리 산으로 어디 넘어갈 수 있을 거예요.
이곳 아중호 여수로에서 시작하여 한 바퀴를 돌아오는데 약 사십 분 동안 걸렸는데 멋진 호숫가를 감상하며 돌아왔습니다.